반갑습니다. 더지니어스 주식입니다. 오늘은 주식강의 이론편 15강 전환사채 발행 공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환사채 발행 공시가 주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공시가 떴을 때 호재인지 악재인지 판단할 수 있어야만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유상증자를 비롯해서 전환사채까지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는 다소 난이도가 있고 좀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또 여러분들의 실력이 지금 많이 올라왔고 주린이로부터 탈출할 날이 머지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매매 기법 강의도 중요하지만 시장이나 기업의 공시 상황에 따른 대처 능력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어렵다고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이해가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매매 기법 강의와 실전 강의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 기본기를 잘 다지면서 한 번 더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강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 정말 주식시장에서 매일 끊임없이 나오는 이슈가 있는데 바로 전환사채 이슈입니다. 기업들의 무분별한 전환사채 발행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에는 매일같이 반갑지 않은 전환사채에 관련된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공시와 같이 전환사채 공시에 대해서도 잘 이해를 해야만 손실 리스크를 줄일 수 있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환사채 발행의 의미와 시장에서 왜 악재로 인식되는지 전환사채의 모든 것에 대해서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들어가기 전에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사채에 대한 개념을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 보통 부채를 끼고 운영을 하는데 부채가 전혀 없는 회사가 재무까지 건전하기 때문에 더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금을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적당한 부채를 가지고 기업을 운영하는 회사가 더 영리하고 좋은 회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똑같은 재무 조건의 회사라면 부채는 없지만 투자를 안 하는 회사보다는 적당한 부채를 가지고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회사가 좀 더 성장성이 크고 미래가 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업이 빚을 지는 이유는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이죠. 기업이 투자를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데 돈이 부족해서 이자를 내면서 돈을 빌리는 것을 사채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전환사채란 CB라고도 말하는데 전환사채가 안 좋다고 해서 사람들이 씨발 욕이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는데 욕이 아니고 convertible bond의 줄임말입니다. Convertible은 전환 가능하다는 의미죠. 뭘로 전환 가능하다는 말일까요? 바로 주식입니다. 전환사채는 말 그대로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회사채를 말합니다. 회사채란 회사가 발행하는 채권으로 빚을 의미하죠. 일반 채권과 다른 점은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채권자가 이 채권을 주식으로 바꾸고 싶을 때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전환사채는 회사가 금융권이 아닌 다른 투자자들로부터 대출을 받고 그 투자자들에게 이자를 지급하고 나중에 원금을 상환하는 일반 금융권 밖의 금융거래의 일종입니다. 그리고 약정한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정해진 조건대로 주식을 전환할 수 있는 옵션이 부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환사채를 받은 투자자들은 본인들에게 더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옵션을 사용해서 주식으로 바꿀 것인지 아니면 바꾸지 않고 이자 수익만 챙길 것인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더 오를 가능성이 크다면 투자자들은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을 할 것이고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추세라면 원금과 이자로 받아도 되기 때문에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기업보다는 전환사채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더 유리한 상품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회사는 왜 일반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지 않고 전환사채로 회사채를 발행하는 것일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환사채가 기업의 입장에서는 매우 유리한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이자 비용을 줄여서 자금을 모으거나 연구개발이나 투자 비용 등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채권 이자 소득이 보장되고 경우에 따라서 주식으로 전환하여 주식의 시세 차이만큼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방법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기업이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기업의 추가 신용 하락을 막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반적인 금융권 대출은 기업의 신용도에 따라서 한도가 발생하나 전환사채 발행은 기업과 투자자 간의 약속이라 신용도에 큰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낮은 비용으로 자금 조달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자금 조달 방법에는 크게 은행과 같은 일반 금융권에서 돈을 빌리거나 아니면 투자자에게 돈을 빌리는 방법이 있는데, 돈을 빌리면 돈을 빌리는 대가로 이자를 지불해야겠죠. 은행에게 빌리면 은행에게 이자를 지불해야 되고 투자자에게 빌리면 투자자들에게 이자를 지급해야 합니다. 근데 보통 은행과 같은 일반 금융권보다는 투자자들에게 돈을 빌리는 게 이자가 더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사채 중에서도 전환사채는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권리가 붙어 있으므로 일반적인 회사채에 비해서 이자율이 더 낮은 편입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사채의 경우 이자율이 10%라고 한다면 전환사채의 경우 이자율이 6%에서 7% 정도로 설정이 됩니다. 즉 회사의 입장에서는 이자 부담을 줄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이자가 싸지는 걸까요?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사채의 프리미엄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 그러니까 이자를 좀 더 싸게 줘야 한다. 이겁니다. 즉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권리를 주는 보너스를 제공하여 투자자들을 끌어모으면서 이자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재무구조 개선입니다. 향후 주가가 상승하여 투자자들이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바꾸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자기 자본이 증가하고 부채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아까 전에 전환사채는 빚, 부채라고 설명드렸죠. 부채가 너무 많으면 기업의 재무 건전성 및 안정성이 안 좋아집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전환사채를 발행하여 돈을 모두 갚을 때까지는 빌린 돈은 모두 부채 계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재무가 안 좋게 평가가 되겠죠. 그런데 채권자, 즉 투자자가 전환사채 주식 전환권을 행사해서 빌려준 돈을 모두 주식으로 바꾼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주식수가 늘어나면서 부채 계정에 있던 돈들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즉 빌린 돈이 모두 자본으로 바뀌게 되는 마법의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기업은 자본이 많아지므로 표면적으로 보이는 재무제표는 재무구조가 개선이 되는 것입니다. 빚을 지기는 했는데 이걸 자본으로 바꾸는 효과가 발생한 것입니다. 또한 회사 입장에서는 재무구조 개선뿐만 아니라 원금 상환에 대한 의무가 없어지기 때문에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수단으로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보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전환사채를 발행할 경우 이자를 적게 주면서 싸게 발행을 할 수가 있고, 또 주식으로 전환하게 되면 부채가 자본으로 바뀌게 되면서 재무제표상 건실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으면서 나중에 주가가 올랐을 때는 주식으로 전환하여 시세 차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과 개인 주주들 입장에서는 전환사채 발행은 어떻게 인식이 될까요? 시장과 개인 주주들 입장에서는 악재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주식 전환사채가 발행되고 나면 주가가 대부분 하락하기 때문이죠.
기업이 전환사채를 발행할 때 투자 유치를 위해서 옵션으로 주식으로 전환하여 발행되는 주가는 현재 주가보다 훨씬 낮게 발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기존 주주들의 경우에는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하게 될 경우 주식수는 늘어나고 주가의 가치가 희석되어 떨어지기 때문에 기존 주식 보유자들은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발행되는 전환사채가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투자자들이 주식으로 전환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주식을 팔고 싶어서 그러겠죠. 그래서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하게 되면 시장에 출회되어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 늘어나면서 주가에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환사채 주식 전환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전환사채를 발행했다고 해서 주가가 단기간에 바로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지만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기 때문에 안 좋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전환사채 발행이 무조건 악재이기만 할까요? 해당 기업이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 확보한 자금이 어디에 쓰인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전환사채를 현금 흐름성이 없어서 당장 만기가 돌아오는 부채를 갚기 위해서, 아니면 직원들에게 월급 지급 등 기업 운영에 어려움이 있어서 사채를 발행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주가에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미래를 위한 신사업 확장 또는 시설 투자 등을 위해서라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유상증자와 마찬가지로 연구개발 및 사업 확장을 위해 대규모 투자를 하기 위해서, 아니면 전환사채를 받은 주체가 단순 차익 목적이 아닌 지분을 확보하고 회사의 전망이 좋아져서 매도 계획이 없다면 전환사채는 오히려 호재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투자한 기업이 전환사채를 발행했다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지 말고 전환사채를 받은 주체가 누구인지 그리고 목적 등을 확인해보고 회사의 실질적인 가치와 미래의 전망 등을 잘 분석하고 판단해서 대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을 해야 할 점은 기존에 발행된 전환사채가 규모가 큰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전환사채를 자주 발행하는 기업, 그리고 재무구조가 우량하지만 현금 보유율도 큰데 전환사채를 계속해서 발행하는 기업들은 웬만해서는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환사채 발행 공시에 대해서도 또 잘 이해를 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서 다음 강의 시에는 전환사채 발행 공시를 어떻게 하면 쉽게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